안쪽으로 투입됐습니다.
자, 빠졌습니다.
정승용 짧은 연결, 양현준!
슛!
자, 임창우가 왼발로 헤더 골!
골! 골!
양현준 내려와서 자, 일단 많이 움직여 주고 들어갑니다. 만회골을 만들어내는지가 굉장히 좀 중요한 상황인데요. 중앙 쪽 김동현. 지난 시즌과 이제 그 달라진 점에 대해서 뭐 의도한 상황은 아니겠습니다만은 양현준 내려와서 자, 일단 많이 움직여 주고 들어갑니다. 짧게 주고 양현준, 신광훈 선수의 반칙 장면. 양현준 헤더 안쪽으로 투입됐습니다.
자, 빠졌습니다.
정승용 짧은 연결, 양현준!
슛!
아, 수비 맞고 벗어납니다. 수비 맞고 벗어났습니다. 양현준의 오른발. 아, 패턴이 아주 유기적으로 잘 돌았고 슈팅까지 이어갔는데요.
아우.
자, 여기서 네.
이 패스를 진짜 최용수 감독이 원하는 패스 플레이고요.
자, 임창우가 왼발로 헤더 골!
골! 골!
동점! 양현준 드디어 첫 골을 만들어냅니다.
또
홈팬들 앞에서 첫 골을 만들어내면서 승부를 원점으로 돌리고 최용수 감독의 박수를 끌어내고 있는 양현준 1대1 동점.
양현준 선수가 오늘은 좀 자기 존재감을 여김없이 보여줬죠.
네. 자, 오른쪽으로 다시 빠르게 역습 들어갑니다. 순간적으로 스피드를 붙이면서 공격을 분위기 살렸습니다.
디디.
반대쪽 양현준 앞쪽에서 정승용 선수가 이제 보다 공격적으로 움직임을 갖고 있습니다. 양현준. 자, 밀어주고 정승용에게 패스가 가지 않았습니다. 강원의 지금 분위기가 살고 있거든요. 마루세의 유턴이 한번 나오고 양현준 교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양현준이 헤더로 떨어뜨렸습니다. 다시.